거예요. <laughs>
아마추어 황유민 칠 번 홀 세 번째 샷입니다.
넘어오나요?
어, 잘했네요.
넘어오네요. 나이스 샷이에요.
야, 잘했네요.
네, 잘했어요.
지금 서드 샷도
자, 저 위치는 약간의 오르막을 봐야 됩니다.
황유민이 퍼팅 라인을 신중하게 읽었고요.
오르막 오른쪽이에요. 조금 과감한 스트로크가 필요해요. 오른쪽 바깥쪽을 보면서 좀 과감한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.
첫 버디를 노립니다. 황유민. 네, 됐어요.
나이스 파.
황유민이 오늘 첫 버디가 일곱 번째 홀에서 나왔어요. 사 언더파 다시 공동 사 위로 올라섭니다.